안녕하세요. mori입니다. 저는 정말 제가 계획했던 대로 제가 원한 것 같지 않지만 정말 40살에 회사를 그만뒀습니다. 이게 30대 후반부터 그냥 입버릇처럼 나는 나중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그냥 살 거야, 이렇게 했던 게 예를 들어 37이 되고 38이 되고 이러면서 뭔가 계획을 세워야겠는데? 이런 <laughs> 생각이 곧잘 들었었어요. 그리고 여러 가지가 물리죠. 그때쯤 되면 어떤 큰 회사에서 40살은 대리만큼은 정말 뼈 빠지게 일하진 않지만 또 그만큼 책임감 있는 일들을 해야 하고 그만큼 여러 가지 권한도 주어지고 책임도 따르는 직무를 하죠. 근데 이제 그때쯤 되면 이 회사에서 내가 뼈를 묻을 것인가, 이거는 그만두든 안 그만두든, 그러니까 사회생활을 회사에서 할 것인가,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되는 시점이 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제가 해놓은 말들이 있고 그게 약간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나도 모르게 그렇게 입버릇처럼 얘기했던 방향대로 제가 바라보고 갔나 봐요. 그 생각을 못 했었는데, 그렇지만 그래서 약간 이쯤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물론 회사를 이렇게 딱 그만두진 못하죠. 왜냐하면 너무나 달콤한 월급이 있고 복지가 있고 또 그쯤 되면 일의 노하우도 생겨서 너무 미친 듯이 일하지 않아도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던 그 어느 시점이 되죠. 그래서 틈틈이 생각을 하면서 나는 그러면 나중에 작업실을 차리면 뭘 하면 좋을까? 내가 뭘 좋아할까? 나는 퀼트도 되게 재밌고 뜨개도 되게 재밌어. 근데 이 둘 중에 뭔가를 함께 하고 싶진 않았고요. 어쨌든 저는 취미만으로 일을 또 취미 삼아 할 수는 없잖아요. 생계형 싱글이니까 먹고도 살아야 되니까 나는 제2의 삶을 이제 제2의 어떤 도약을 하는 시점이 되면 회사에서 더 직급이 올라가고 더 이렇게 남들처럼 커리어를 쌓고 이래야 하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흔한 그 길, 노멀한 스탠다드한 길을 가느냐, 다시 뭔가 바닥처럼 시작하지만 내가 맨날 좀 한 시간만 더 만들었으면 좋겠어, 한 시간만 더 뜨면 좋을 텐데 했던 약간 안 달랐던 나의 취미를 가지고 먹고 사느냐, 요 고민을 많이 하죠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업으로 삼는다면 퀼트보다는 뜨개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이유는 딱 하나였죠. 약간 퀼트는 좋은데 이걸 내 업으로 삼아서 퀼트 원단을 재단하고 포장을 하고 패키지 작업을 하는 게 너무 피곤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그게 일을 하면 정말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는 업무인 거죠. 막 도안도 엄청나게 막 그려야 되고 그게 자신이 없었고 그게 너무 피곤할 것 같았어요. 만들고 가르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렇게 하기 위해 전반 작업을 하는 그 시간이 퀼트는 너무 많이 걸리고 저는 작업실 공간을 처음부터 차리고 싶진 않았거든요. 자유롭게 일하고 싶은데 그러기에 퀼트는 이 원단을 초이스하는 재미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 그 원단을 내가 다 들고 다닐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두 개가 너무 좋지만 업무적으로 봐도 그렇고 미래를 봐도 그렇고 뜨개가 좋겠다. 그리고 나는 손뜨개 인형이 너무 좋고 또 퀼팅을 해놓은 것도 예쁘다고 친구들이 해주지만 손뜨개 인형을 만들어 놓으면 친구들이 더 예쁘다고 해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고 중요한 건 거죠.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. 시장이. 그래서 아, 나는 뜨개를 해야겠다. 그렇게 조금씩 더 구체적으로 세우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럼 내가 나가서 뜨개를 하게 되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나? 주변에 이제 친한 코바늘을 가르쳐주는 선생님 언니, 퀼트를 하는 선생님 언니, 여러 있잖아요. 먼저 시작하신 분들을 찬찬히 둘러보니까 제 주변을 기준으로 한 거니까 공방을 차리신 분들은 얼마 안 돼서 그만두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카페 수업을 하는 분들은 롱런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아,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은가 보다. 그리고 제 성격도 문제가 있는 거죠. 막 이렇게 어떤 공방에 하루 종일 앉아서 뭔가를 하고 오는 불특정 다수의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일들이 과연 내가 좋아할까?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은 거죠. 자신 없고. 그래서 저는 뜨개 인형을 할 거고 나중에 수업을 하게 되면 카페 수업으로 할 거고, 그러면 뭘 준비해야 되나? 뜨개 인형이니까 그때 당시에는, 지금 해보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, 그러면 뜨개 하는 곳에 수료증을 받아놔야겠구나. 뭔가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뭐 이게 국가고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수료증 같은 거, 자격증이지만 뭐 하여튼 사단 그런 걸 하나 받아놔야지 나를 증빙할 수 있겠구나. 그래서 되게 열심히 재밌게 혼자서 열심히 뜨고 놀았지만 이제 학원을 등록하게 되죠. 회사를 다니면서 속성반처럼 미친 듯이 몰입해서. 그래서 막 짧은 시간 내에 열심히 이렇게 해서 커리큘럼 다 이렇게 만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회사를 다니면서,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틈틈이 언제 그만두지? 이런 것들을 <laughs> 고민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언제 그만두지 할 즈음에 자꾸 막 회사 보너스 같은 게 들어오고 월급으로 뭔가 써야 될 게 큰 게 하나 생기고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럼 또 이렇게 미루고, 그죠? 그럴 즈음에 근데 정말 마음이 그래서 그런지, 그렇지만 일을 막 이렇게 붕 떠 있는 건 아니었죠. 저는 기본적으로 제 일이 너무 재밌었었거든요. 특히 마지막에서는 이제 사내 방송 쪽을 런칭했기 때문에 너무 회사에 재밌는 일 취재하고 다니고 막 이러는 거니까 뭐 재미가 없을 순 없죠. 그래서 완전 꿀보직이었는데 <laughs> 그래서 맨날 미루고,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막 이러고 있었을 때, 근데 정말 회사를 그만둬야겠다. 아이, 정말 이렇게 한 사건이 있었는데 회사에 뭐 그걸 얘기할 순 없지만 무튼 되게 사소한 일로 그만둬요. <laughs> 어떤 사람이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부딪혀가지고 저희 상사였는데, 상사 중에 한 분이셨는데 아이, 더럽고 치사하다 내가 막 이래서 그만두려나 보다 막 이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분을 그 싸움, 하여튼 그 삐짐, 뭐 하여튼 그 대립, 그거를 핑계 삼아 내가 계속 주저주저 하던 것들이 확 폭발한 거죠. 그래서 이제 몇 달 뒤에 그만두겠다 이제 이렇게 하고, 막 그때부터 더 좋은 거야. 회사를 관둔다고 할 때 저 어디로 갈 곳을 정해놓지 않고 이렇게 사표를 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제 인생에서. 보통은 어딘가로 이직할 때를 다 픽스해놓고 그 다음에 이 회사에서 이제 마지막까지 일하고 그 다음날 가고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아무것도 없이 그만둔 건 처음이어서 기분이 되게 묘하고 설렘과 두려움과 조바심과 막 여러 가지가 굉장히 복합적으로 있었죠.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준비를 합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준비, 어떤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어떤 기술적인 준비는 회사를 다니면서 하는 게 맞고, 마음가짐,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행동으로 해야 되는 것들은 나가서 딱, 그러니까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 거예요. 회사 책상머리에 앉아서 막 키보드를 두들기거나 엑셀을 돌리거나 해서 시뮬레이션을 엄청 하거든요. 예를 들어 제가 했던 것 중에 하나, 내가 퇴직금을 받으면 몇 달을 버틸 수 있을까? 내가 하루에 누구를 얼만큼 가르쳤을 때 한 달이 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내가 생활비 대비 뭐 얼마를 벌 수 있을까를 다양한 포지션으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그러니까 한답시고 했는데 하나도 안 맞아요. 하나도 안 맞고, 어떤 책에서 봤는데 이런 식의 저 딱 처한 상황에 맞는 책이었는데, 모든 것은, 그러니까 했던 모든 것은 마침표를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 이렇게 트랜지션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딱 그만두고 6개월을 쉬어야지 생각했어요. 그 쉬는 동안 정말 쉬기도 하고 내가 클래스를 할 정도의 샘플도 만들고 그러면서 좀 다듬어야겠다.
그런데 클래스는 어떻게 할까? 근데 그때는 인스타가 막 그렇게 활발할 때가 아니라서 제가 지금 한 6년 차거든요. 그러니까 블로그? 제가 딱 회사 관두고 6개월, 그러니까 제 6월 달에 그만뒀는데 6개월 동안, 즉 12월 달까지는 내 충전의 시간을 갖되 인형 샘플들 몇 개만, 그때 당시에 몇 개 딱 세팅해서 만들기 플러스 블로그를 일주일에 몇 건씩 꾸준히 12월 말까지 하기가 두 개가 미션으로 잡았어요. 나머지는 그냥 그때그때 하자. 그리고 내가 퇴직금으로 얼마 받은 걸로 이 정도는 버틸 수 있겠지 생각했죠. 그런데 생각보다 돈은 금방 떨어지고 <laughs> 금방 떨어지기도 하고 그 하루하루가 그러니까 늘 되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거를 그 십몇 년, 거의 20년 가까이 막 했잖아요. 그게 이 생활 패턴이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거예요. 너무 아침 일찍 눈이 떠지고 오전에 뭔가를 안 하면 그 하루가 날아간 것 같고 되게 불안하고 내가 이 시간에 괜히 그만둬가지고 말이야. 내가 회사에 있으면 이 시간에 시간당 내가 얼마를 버는데 막 <laughs> 이런 거 따지고 있고 막 그때 당시는 지금은 뭐 recruiting 사이트가 많지만 저 때에는 막 잡코리아나 막 이런 사이트, 구인 사이트, 헤드헌터 사이트 들어가서 내가 갈 수 있는 직무와 직급의 자리가 구하는 데가 있나? 있으면 내가 도전하진 않아도 아 그래 다시 또 돌아갈 수도 있어. 이게 요동치죠. 그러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. 근데 이제 제가 경험을 해보니 무엇이든 간에 오래 쉬면 안 된다. 짧고 굵게 쉬고 일을 한 1년 안 하겠다 이게 아니면 이 우리가 노동으로 길들여진 이 육체적인 것과 이 심리적인 거를 이 텐션을 느슨하게는 조금은 이 쪼여져 있던 거를 풀되 너무 확 풀어버리고 이 푼 상태로 오래되면 나중에 이 쪼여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쪼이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나이가 한 살, 두 살 더 많을수록 용감해지고 지혜가 생기고, 그러니까 생활의 지혜가 생기고 사회생활을 한 그게 있겠지 했는데 아니, 나이를 먹을수록 겁이 많아져요. 이게 아는 게 많아지니까 겁이 더 많아지고 조바심도 더 많이 나고 뭔가 그런 거죠. <laughs> 그래서 정말 생각지 못하게 빨리 클래스를 준비하게 됐고 어쨌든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.